아동 매니아다.
너 그런 걸 본단 말이야?
아니, 이분은 저 실제 삶이 야동.
아니, 그.
이쁘다. 잘생긴 잘생겼는데 올드 패션이네.
영락없는 여자분이 지금 치고 있는 거랑 똑같았어요. 그렇죠? 조금 자, 우리 백두산의 신보 얘기를 해야죠.
네, 네.
앨범 기획 의도가 실의에 빠진 세계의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아니, 왜 웃어? 잠깐만.
근데 너무 추상적이야.
아니,
자, 국내가 아닙니다. 국내가 아니에요. 실의에 빠진 세계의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주고 싶다라는 기획 의도로.
그렇죠. 거의 뭐 유튜브급이에요, 유튜브급.
예, 예.
근데 백두산 5집이라 그랬는데 데뷔하신 지가 꽤 오래됐는데 5집이면 너무 작은 집 아닌가요?
작은 집이야.
아니, 이렇게 데뷔했으면은
보통 베란다로 다 빠져서 그래요.
아, 내가 생각할 때 한 20집은 나와야 되는데 5집이면 굉장히 작은 집인데.
아니 뭐 그래도 20 이제 4년 동안 활동을 못했으니까 저희들이 그동안에.
그때 그 저 우리 곡이 전부 다 거의 뭐 영어로 앨범을 만들었을 때 거의 이제 금지곡이 돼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와해가 되는 그런 아픔을 가졌죠. 그런 사연도 좀 있었잖아요 그때. 그래도 좀 쉬었잖아요 그때.
아, 예.
같이 쉬어본 입장이시군요.
너무한다 얘기죠. 같이 쉬어놓고서.
자, 그렇지.
자, 그럼 이거 한번 들려주세요. 살짝 한번 좀 간단하게요.
요 5집에
그냥 살짝만 맛보게.
그 요거 있지. 다 같이 젊음을 젊음을 소리쳐 소리쳐 젖은 손 잡아주면 어느새 내게 찾아와 푸르고 푸른 날이 내게 선물한 친구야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다 소리쳐 다 같이 젊음을 젊음을 소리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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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아, 지금 이제 막
그만하시죠.
아, 시간 없어요.
잠깐만.
저희 지금
맛배기로 좀 보여달라고 그렇게.
따라하는 것도 사실은 좀 알려진 노래를 따라야지 신곡을 따라하는 게.
근데 신곡을 다 소리쳐 젊음을
다 같이 신곡을 따라하니까 뭐 당황스럽네요.
다 같이
캠프파이어 느낌.
저는 캠프파이어 느낌, 저는 약간 부흥의 느낌이 좀 지금.
예. 부흥의 느낌 나고 나는 저기 노래 강사인 줄 알았어요, 노래 강사.
네.
백두산의 노래 교실. 주부 교실. 주부 노래 교실인 줄 알았어요. 어제 좀 내려놓으시고요. 내려놓으십시오.
도균아, 이거 좀 부탁한다.
정말.
도균아, 이거 좀 부탁한다.
김도균 씨가 이제 좀 있으면 50인데 여기서 이제 수발 들고 있어요. 예.
아, 근데 도균 형님은 제가 항상 뵙는 거지만은 진짜 언더테이커와 정말 닮으셨어요. 정말, 정말 언더테이커와 정말.
CNBlue가 또 1위를 했습니다. 야, 일단 축하드려요.
일단 그 1위 곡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잠깐만요.
통기타로 잠깐 짧게.
짧게 하는
소리쳐보다 짧게 해야 돼요.
다 같이 하는 건 안 되고요.
친구들이 어느 정도 길이로 하는지 보세요. 좀.
네.
Please don't go, go, go. 제발 떠나가지 마. 한 번만이라도 날 돌아봐 줄래? Please don't go, go, go. 슬픈 인사는 싫어. 널 사랑하니까 다시 돌아와. 다 같이. 하루하루가 고통일 거야.
너무 짧다.
아, 근데 확실히 소리쳐보다 따라하기 힘드네요. 아, 소리쳐가 제일 힘든데요?
아니, 근데 기타를 왜 안 쳤어요, 본인이?
아, 형이 자기가 치고 싶다고.
아,
욕심쟁이구나.
아니, 노래도
시키지.
예.
제가 치려고 했었는데. 그 정도 좀 주죠.
아, 기타리스트 아니에요.
아니, 리듬.
그래서.
기타 잘 치는데.
주먹을 꽉 쥐고 있더라고요.
아니, 기타 잘 쳐요?
CN블루는 1위를 의외로 굉장히 잘하는 팀이에요.
쉽게.
락그룹 정말 1위 하는 게 굉장히 좀 힘든 건데.
쉽게 해요.
죄송하지만 백두산은 1등을
아, 저희들은 외국에서 합니다.
할 거죠, 이제 앞으로.
백두산 노래 중에서 그래도 가장 차트에 높이 올라갔던 노래가 어떤 노래였어요?
아까 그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서가 당시에
그때 우리 10대 가수상 후보도.
그렇죠. 10대 가수상 그 저희들이 그때 연말에 그렇죠.
10대 가수 후보에
후보에 올랐었죠.
그래도
아이, 그 후보나 올라온 거나 그러지 마요.
본인은 못 올라가고 이제 후보고. 그래서 사실 이제 유현상 씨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룹 이렇게 다 통틀어서는 여자야.
본인의 그 솔로곡이 대단한
갈 테면 가라지 뭐 이런 거.
갈 테면 가라지.
오?
많이 알아요.
네, 노래 좋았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이거 살짝 한번.
형님 진짜 살짝 보여주셔야 돼요.
네. 그 기타.
지야, 지.
그렇죠,
지서부터 샵부터. 웃지마 나는 사랑해 어디 왔다 나의 기타를 그 시절은 나 인생에 더 없는 밝은 빛이야. 밝은 빛 이제는
손동작이 완전히
오, 내려온다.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다 이렇게.
정신 하시는 겁니까, 정신? 아, 예! 와.
손동작 이런 거는 거의 뭐 진짜.
방금 이 유현상 씨 이 목소리, 이 방금 새소리 들으셨죠?
야.
정말 시소같이 있는 목소리였거든요. 저 고등학교 때.
아니 그 저기 그거 저 얘기 나온 김에 그거 하나만 제 개인적으로 저기 애타는 마음.
너무 너무 시키는 거 아니냐?
하실 거잖아요.
그래도 애타는 마음은 그 백산 노래니까는.
예.
예, 예.
원래
하실 거잖아요.
애타는 마음은 원래 저기 백두산이 저기 공연에서 하는 그런 레퍼토리입니다.
아이고. 무엇이 그다 지급한지 돌아서는 그 사람 조금만 더 나와 얘기하자 해도 가버리는 그 사람 어차나 애타는 이 마음 애타는 마음
로라스카이트, 로라스카이트. 자, 한 번 더.
애타는 마음 한 번만 더 해볼게. 애타는 마음.
네. 야차의 애타는 마음.
제작자였어요?
야차의 제작자였어요.
옛날에. 예.
대박 났었거든요.
그때 제가 야차 할 때는 아이돌 스타들이 없었죠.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 견학 들어왔어요. 이쪽 제작자들. 저희 회사에.
예. 아, 견학 들어왔었다고요?
예.
자, 이게 뭡니까? 다리 다리 다라뚜.
아. 다리 다리 다라뚜 이건가?
네.
오, 요게 다리 다리 직접 만든 건가요? 아니면 작곡가분이?
아, 이거는 저희 대표님이 가사를 써요.
네. 아, 또 직감이라는 노래에서는 딥딥 다리두 다리를 되게 좋아해요. 부산 둘 다 부산 분이고 영도 다리 뭐
<laughs> 스캣 같이 그런 게 있어서 좀 더 색깔이
그러니까 보통 이제 곡 지을 때 두루뚜 하는 건데 그게 가사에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죠.
백두산은 뭐 이렇게 같은 게 있나요?
지금 영웅 네. 습두리두루 뭐 이런 거.
아,
뚜뚜루뚜뚜 그런 거 있잖아요.
아까 왜 가서 했잖아.
기타는 잡지 마시고요. 그냥 해주세요.
뭐 이런 거. Second to put the bubble, what's it like? I got the full white stick with it all.
어떤 얘기를?
너 모르지. 내가 지금 뭐 했는지도 몰라.
내가 무슨 산 그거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정확하게.
그게 저희들이 하얏트 공연할 때 그때 뭐 H2O, 시나위, 웨이 무대, 백두산 그때 다 공연했었거든요.
조인으로. 예.
야, 그때 부활이 있었냐?
부활은 없었어요 그때.
못 꼈어?
야, 이 대본 같은 이야기.
김도균 씨를 굉장히 의식하시네요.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앞에 모든 그 팀들의 에너지를 좀 잠재우기 위해 형님이 우리가 무슨 상, 일단 그거를 얘기하시고 내가 무슨 상.
그럼 유현상.
예, 어떤 그걸 그때 유도하셨어요 그때.
그죠 이제 내가 무슨 산 하는 게 아니고 형님 그 특유의 그 톤으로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한번 좀 보여주세요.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들려주시죠.
내가 무슨 산! 백두산! 내가 무슨 산!
없어요.
아니 뭐 저기 뭐
우리 백두산 씨처럼 우리 CN블루도 그 무대 올라가서 내가 무슨 산 이런 것처럼 뭐 없어요?
백두산 씨가 뭐야?
그러니까 백두산 씨가 뭐냐?
백두산 씨가 뭐야?
이연세 만화의 보수 백두산.
친구야. 무슨 백두산 씨가 뭐야?
아니 근데 어떻게 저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지금? 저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 자리는 락커들이 많이 노립니다. 김태현 씨부터
김태현 씨도 그렇고.
그래도 뭐 기선 제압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CN블루만의 뭐 독특한 뭐가 없나요?
내가 무슨 꽃 정용화.
아니 어떻게 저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봐라, 이거 오늘 여러 번 한다. 내가 이거 유현상 씨 알아요. 좋게 봤는데 이거 있잖아, 세 번 할 때 편집돼서 그렇지 한 20번씩 하셨어요.
오늘은 이거야.
오늘은 이거야.
야, 너무 쉽다 여기 자리에 앉기.
그 아이디어 좀 주세요 좀.
네, 어떤 느낌으로 했으면 좋은지.
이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무대 이거 앞으로 그 퍼포먼스 있잖아. tumtumtumtumtumtumtumtum 이런 거 다 같이 해요.
같이
반조비 tumtumtumtumtum 이런.
둔둔둔둔둔둔둔.
그렇지.
락이야 그것도. 락이라니까.
한마디 더 해주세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앉아있어?
나는 알고 들은 맛이 괜찮은데요? 네.
정용화 씨는 노래하다가 슬쩍 혀로 입술을 핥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이거 팬들 보라고 일부러 한다고 그러는데 사실이에요?
약간
섹시하게 혀로 이렇게.
이게 그 옛날에 뭐 리키 마틴도 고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이랬잖아요.
그게
약간 김흥국 씨랑 비슷한데.
김흥국 씨는 최다 등장하는 가수신 것 같아요. 라디오스타에.
제가 원래 습관이 약간 입술에 침 바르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입술이 자주 트는데 그래서 <laughs> 노래하면서 입술을 계속 이렇게 했어요.
거짓말을 잘해서.
했더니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게 백태도 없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플리즈
아니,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백태 있는 분들이
백태는 뭐야, 비타민이야 뭐야.
맞아. 카메라 리허설 때 다 긁는데요, 백태.
아, 그래요?
네.
아니, 사실 락커들 옛날 키스 이런 팀들 보면 혀를 내밀어서 막 퍼포먼스
진시몬이라든가.
진시몬스.
뭐 그런 락커로서 할 수 있는 퍼포먼스잖아요.
진시몬은 저기 트롯 가수고.
진시몬 내 친구야, 시몬이.
진시몬.
뭐 예를 들면 뭐
Please don't go, go, go. 제발 떠나가지 마. 한 번만.
아, 좀 의식했네.
네, 약간 이럴 때는 의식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혀를 낼린다는
네.
되게 세게 카메라를 노려보는.
아, 세게.
네.
기타리스트는 한번 딱.
한번 어떤 식으로요?
한번 노려보시죠.
평상시에 제가 되게 잘 웃는 그런 네.
기타 이렇게 때리고 나서.
기타 잡고 있으면 이렇게.
괜찮은데? 아, 나는 안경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요.
저도 쓰지 마, 쓰지 마.
안경.
나이스. 득템.
나는 안경 안 쓰는 게 훨씬 좋은데.
쓰지 마, 쓰지 마.
다음에 와.
사실 이 보컬한테 이렇게 너무 시선이 집중돼가지고 같은 멤버들이 약간 좀 시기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 충분히 있죠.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
있어?
아니. 전반적인 분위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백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예. 또 형님이 또 이렇게 기타가 좀 전면에 나오는 걸 또 좋아하시고.
사실 공연 때 보면 도균이가 더 인기가 좋아요. 아까 애타는 마음 하면서 소개한다. 저 기타 이 김도균 와 그래. 정말로.
특이하게 소개하시는데 기타 이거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건
박자 리듬.
약간 딸꾹질 좀
기타 김도균이 아니고.
리듬 타면서.
박자.
아, 이거 있잖아.
약간 김홍국 씨 스타일로.
아, 왜 여기도 김흥국이가 나와?
김흥국 씨가 몇 번 좀 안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세요.
정용화 씨 괜찮으시죠?
네, 괜찮습니다.
아, 심심하신 것 같아요.
아니.
개인기 하나 하실래요? FT 아일랜드 이용기 씨 목소리를 그렇게 잘 내거든요.
진짜?
한번 들어보고 갑시다.
잠깐 쉬어가는 동안 개인기 한번 갈까요?
개인기. 이용기 말고 내가 보니까 그 저기 박영규가 진짜 잘하더라고요.
자, 두 개 한번
두 개 다 박영규 씨하고 이용기 씨.
박영규를 저는 추천합니다.
점수를 김도균 씨가 한번 매겨주시죠. 네. 어떤 개인기가 나는지.
박영규 씨, 이용기 씨.
아유 왜? 자, 그리고 아니 뭐 장인어른 해야지 그거를.
아니 장인어른 아유 왜?
이용기 노래. 안녕 내 사랑 사랑 진짜 똑같죠. 잘 가요.
자, 박영규 대 박영규.
어떤 게 나세요?
1번이 제일 좋아.
아이고 왜? 아이고 왜? 한 번 더. 아이고 왜?
아, 이거는 제가 좀 개발해서 봤는데 정말 잘하더라고요. 잘해요. 아이고 뭐야 이거는. 아이고 뭐야. 아니 근데 저기 저 기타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김태원 씨가 김도균 씨랑 이제 연배가 비슷하니까.
비슷하시죠.
야, 우리 김도균 실력을 한번 봐야 되겠다 해서 예.
한 살 위시죠, 김도균 씨가.
한 살 위죠.
이태원에 잠입한 적이 있다고. 그 얘기 들으신 적 있어요?
그렇죠. 그때 이제 부활이 그 이태원 그 클럽을 찾아왔었죠.
부활이?
예. 이렇게.
김태원 씨 보고 어땠어요? 그럼 기타 연주 보고.
아니 뭐 좋았었죠 아주.
그럼 3대 김도균, 김태원, 신대철 이렇게 이제 있잖아요. 본인 빼고 두 사람의 중에서 아, 나 한 사람의 기타 실력을 가지라고 한다면은 어느 분을 택하겠어요? 신대철 씨하고 김태원 씨.
아, 그것도 이야기할 수 없는 그렇죠. 자유가 있죠.
그거 저 여기 써 있는 질문에 이렇게 생각하셔서 하시는 참 이상하신 분이네.
아니죠.
참 대단하시네 이럴 줄 알았지? 그걸 어떻게 얘기하냐고.
아, 기타를 처음 배웠을 때 기억하세요? 다 기타를 다 치시고 기타를 처음 잡고 연주했던 곡들이라던가.
처음에 이제 목표 삼았던 거 어려웠던.
저는 에릭 클랩튼의 Tears in Heaven.
아, Tears in Heaven.
Would you know my name if I saw you in heaven?
Yeah.
Would it be the same if I saw you in heaven?
아주 길이가 적당했어.
네, 그리고 노래도 노래도 잘해요,
딱 좋았어. 잘하네. 기타도 잘 치고. 자, 용화 씨 뭐 생각났어요?
저는 마룬 5.
마룬 5.
This Love. This Love. 자,
좋지. 이 사랑.
이 사랑.
This love has taken its toll on me. She said goodbye too many times before. Your heart is taking its toll on me. I have no choice. This isn't why anymore.
아, 좋네요.
나름대로 그 지금 90년대 이후 최근 곡들이었고, 자 이제
세다 그러니까 우리
유현상 씨.
유현상 씨 이제 70년대로 넘어가나요?
네.
아, 예, 기타 후배 기타로.
저는 아이, 지금 애들이
자니 윈터.
지금 그래서 이게 아주
지금
블루스적인.
해줘.
해줘.
이거는 유연해.
요건 좀 짧게 하시겠다. 요건 좀 짧습니다.
I'm going down to shoot my lady. 요 가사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헤이조.
예.
헤이조. 야. 야. 헤이조.
마지막에 돌리기 좀 힘드셨어요.
앉아 있다 보니까.
아니 근데 손 움직임이 아, 저분 기타리스트구나.
기타리스트.
예, 이 또 운지가.
아, 이거. 아, 이거.
예, 아.
바로 그겁니다.
예. 자, 이번에 이제 김도균 씨가 처음에 초창기 기타 거의 뭐 배울 시기쯤?
김도균 씨.
제일 처음에 했던 거는 CCR 걸 했죠, 그때.
CCR.
제일 예, 로다이 같은 거.
아, 로다이.
Set out on the road, looking for a fame and fortune, just about a pot of gold.
김도균 씨 노래 진짜 잘해요.
Things got better, things got worse. Oh Lord, stuck in Lodi again.
락 음악에 흠뻑 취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 I Love Rock.
When I guess I'm not that good anymore. 그때에게 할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요? 예, 왜요?
아, 너무 좋아가지고.
와.